안녕하세요. 프라시아 전기를 즐기는 여러분, 깡코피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프라시아 전기에서 새로 나온 수영복과 그 수영복을 입고 참여하는 수영복 컨테스트 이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. 한번 같이 알아보실까요? 네, 형상을 보시면 전설, 그리고 영웅, 그리고 또 희귀, 그리고 그냥 제전에서 공짜로 받을 수 있는 이 노을빛 수영복까지, 그 어떤 등급에 따라 상관없이 모든 수영복으로 다 참여 가능하니 많은 참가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선 그 여름을 맞아 시원하게 바뀐 샘못마을 한번 구경하고 가시죠. 기술력 좋다잉. 수영도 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좀 이런 시원한 걸 보니 또 놀러가고 싶네요. 여름인데. 우선 이벤트 참여를 위해 여기 의뢰 중개인 아키룬 상인 사이에 있는 여기 샘못마을 명소를 입장을 한번 눌러보시면 캐릭터, 그리고 각종 포즈, 그리고 이 view의 전환까지 이벤트 참여를 위해 원하는 포즈와 각도로 이쁘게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저는 애교로 살짝 옆각. 오, 이쁜데? 이렇게 원하는 포즈와 각도를 지정을 하셨으면 우측 하단에 있는 이 카메라 버튼, 캡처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캡처를 한 상황이면 이 홈페이지, 프라시아 홈페이지에 수영복 컨테스트, 게임 소식 이벤트 칸에 수영복 컨테스트 칸을 들어가시면 이 콘테스트 이벤트에 대한 글이 있는데요. 이벤트 참여 방법, 그리고 이벤트 게시글 양식, 그 아래 보상 품목, 그리고 유의사항까지 잘 참여하실 수 있게 꼭 필독해 주시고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같이 한번 참여를 해볼까요?
아까 스텝 1 사진은 미리 찍어놨고, 스텝 2 이제 이미지 게시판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미지 게시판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여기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찍어주신 사진들이 있는데, 와, 이분은 칼리아님은 이 <laughs> 커스터마이징이 장난이 아니시네. 저도 한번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글쓰기, 말머리에서 이벤트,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, 제목은 수영복 콘테스트 이쁘게 봐주세요 형님들 하시고, 보시면 여기 사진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, 이 대부분 캡처를 찍으면 자동으로 내 문서 프라시아전기 폴더에 들어가거든요. 네, 거기서 찾으시면 됩니다. 아까 찍은 사진을 이렇게 업로드 해주시고 글쓰기, 잘 올라갔는지 한번 확인을 위해서 커뮤니티 이미지 게시판 새로 고침 하게 되면 여기에 이게 제가 참여한 게시글이 올라왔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벤트 꼭 참여하셔서, 요즘 골드 많이 부족하시잖아요 형님들. 골드와 이제 추첨을 통해서 뽑기권, 그 다음에 외형 변경권까지 많은 품목을 주고 있으니 까먹지 마시고 꼭 참여하셔서 보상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프라시아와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형님들. 항상 감사드립니다.